안녕하세요. 티스테이션 수원권선점 김병열입니다. 전기차 아직도 일반 정비소에서 관리하시나요? 배터리부터 타이어까지 전기차는 일반 차량과 다릅니다. 그래서 전기차만을 위한 공간 티스테이션 EV 특화점이 탄생했죠. 그렇다면 티스테이션 EV 특화점은 무엇이 다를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이 EV 충전 서비스입니다. 차량 점검을 받는 동안 매장 안에서 바로 충전까지 해결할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 EV 전용 특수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전기차에 알맞는 장비를 사용해 불필요한 흠집은 막고 더 깔끔하고 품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전문 교육을 받은 정비 인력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EV 전용 교육과정을 마친 전문가들이 전기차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더 세심하고 안전하게 케어해드리죠. 마지막으로 넉넉한 전기차 타이어 재고도 차별화된 특징이죠. 다양한 종류의 규격을 항시 보유하고 있어 언제 방문하셔도 바로 교체가 가능해 기다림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티스테이션 EV 특화점은 매장 입구의 안내판이나 tstation.com에서 매장 검색을 통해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충전부터 정비, 타이어 교체까지 전기차만을 위한 서비스가 모두 준비된 티스테이션 EV 특화점, EV 오너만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를 직접 경험해보세요.